기락아, 기락나리, 기락 어르신.
임 실장이 소파에 앉은 주인공 주위를 서성이며 투덜거렸다. 정성껏 만진 머리도 초조한 마음에 헝클어진 지 오래다.
다음 주가 바로 녹음이야. 녹음실도 다 잡아놨다고. 그런데 왜 갑자기 곡을 고치겠다는 거야?
주기락의 매니저로서 임 실장도 최고를 추구하는 주기락의 작곡 태도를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다. 사실 주기락이 오랫동안 완벽을 추구해왔기에 늘 무대 위에서 빛날 수 있었고 많은 스타 중 가장 빛나는 존재가 될 수 있기도 했다. 하지만 이번엔 임 실장은 곡 리스트를 봤다. 주기락이 고치려고 하는 것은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이 아니라 수록곡 중 하나인 발라드곡이다. 데모를 들어보니 잔잔한 멜로디에 흡입력이 좋아 열심히 홍보하면 서브 타이틀곡이 될 수 있을 터였다. 녀석은 대체 이 곡에 무슨 불만이 있는 거야?
불만이 있는 게 아니라 아직 완벽하지 않은 것 같아서.
소파에 비스듬히 기대 앉아있던 주기락이 기타를 안은 채 고개를 저었다.
형, 난 그 곡을 더 멋지게 만들고 싶어.
임 실장이 탄식했다.
그래, 네가 다음 주 녹음에 맞출 수만 있다면 마음대로 해. 나야 뭐 기껏해야 얼굴에 철판 깔고 녹음실이랑 날짜 조정하기밖에 더 하겠냐.
고마워, 형.
임 실장은 됐다는 듯 손사래를 쳤다.
적당히 하고 얼른 네 뇌세포나 괴롭히셔.
주기락은 웃으며 자세를 고쳐 앉은 뒤 계속 창작 세계에 빠져들었다. 그의 손가락이 기타줄 위를 자유롭게 오가고 기타줄의 진동 속에서 음이 흘러나오다가 그의 눈앞에서 다시 훨씬 아름다운 멜로디로 재조합되었다. 박자의 속도, 멜로디와 음계의 높낮이. 이 노래에 분명 더 좋은 표현 방법이 있을 거야. 주기락은 왠지 모르게 그런 확신이 들었다. 그가 다물었던 입술을 살짝 열고 연주에 맞춰 멜로디를 흥얼거렸다. 주기락의 맑은 목소리가 작업실에 울려 퍼졌다. 처음 약간 주춤거리던 것이 점점 막힘없이 흘러내려왔다. 마치 이 노래가 원래부터 그렇게 편곡됐어야 하는 것처럼. 그가 은백색 옷을 입고 반짝이는 별빛 바다에서 그렇게 노래한 적이 있는 것처럼. 석양 아래 바다를 보며 한 여자를 위해 그렇게 노래한 적이 있는 것처럼. 주기락이 마지막 음절을 흥얼거린 뒤 한참 뒤에야 임 실장이 떡 벌린 입을 다물고 손뼉을 탁 쳤다.
세상에, 기락이 너 이 버전 너무 좋잖아. 야, 저번 버전보다 뭔가 더... 아유, 뭐라고 말하더라. 진지! 그래, 진지한 느낌이야.
임 실장이 흥분해서 눈을 커다랗게 뜨며 말했다.
기락아, 우리 이걸로 갈까?
안 돼.
주기락이 또 거절했다. 임 실장은 정말 미칠 것 같았다.
설마 너 아직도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게 아니라 이 멜로디는 전에 이미 썼던 거야.
썼던 거라고?
임 실장은 어리둥절했다.
아니야. 내가 네 노래 다 들어봤지만 이 멜로디랑 겹치는 곡은 없어.
형 진짜 쓴 적 있어. 그때 뮤비 촬영할 때 형도 있었잖아. 게다가 내 생일날 그녀도... 응?
주기락은 여기까지 말하다 순간 말문이 막혔다. 확실히 이런 멜로디의 곡을 녹음한 적이 없다는 걸 깨달은 것이다. 새 앨범 발표 후 회사의 예상대로 앨범은 엄청난 성공을 거두며 각국의 음원 차트를 빠르게 점령했다. 그 사이에 각종 영상 클립 플랫폼과 거리 곳곳 매장에서도 늘 주기락의 신곡이 흘러나왔다. 주기락이 여러 번 수정했던 발라드 역시 자연스럽게 널리 인기를 끌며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하고 싶으면 이 노래만 부르면 된다는 말까지 생겼다. 그가 홍보 행사에 참석하면 주최 측도 그가 카메라 앞에서 이 고백송을 불러주길 원할 정도였다. 홍보 기간이 끝난 뒤 임 실장은 큰 자비를 베풀어 주기락에게 휴가를 주었다. 그 이틀간 주기락은 집에 틀어박혀 만화를 한 편 읽고 애플이를 두 번 산책시키고 영화를 세 편 봤다. 소파에 놓인 휴대폰에서 수시로 알림음과 함께 그에게 보내는 축하 메시지가 아침부터 밤까지 끊임없이 들어왔다. 주기락은 그때마다 휴대폰을 들고 메시지를 확인했다가 실망한 듯 내려놓기를 반복했다. 그가 축하받고 싶은 사람은 타지에서 촬영 중이라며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고 했다.
함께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진짜 외롭네.
주기락은 기지개를 켜고 소파에 비스듬히 기댄 채 고개를 젖혔다. 청회색 천장에 창밖에 우거진 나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림자가 흔들리면 그도 그에 맞춰 천천히 눈을 깜빡였다. 분명 여러 해 동안 생활했던 집인데 왠지 그가 적응하지 못할 정도로 늘 휑한 느낌이 들었다.
그는 이 집이 더 시끌벅적하고 생기 있어야 한다고 느꼈다.
언제 돌아와요?
그가 허공에 대고 조그맣게 말했다. 그 말을 뱉고 나서 그는 무심코 테이블 위에 놓인 컴퓨터를 보았다. 컴퓨터는 대기 모드 상태였다. 이틀간 그는 컴퓨터로 어떤 시스템을 해킹한다거나 어느 조직을 조사한다거나 하는 일을 하지 않았다. 그런데 문득 엄청난 연산을 할 때 펜에 과부하가 걸려서 나는 윙윙 소리와 끊임없이 키보드를 두드리는 긴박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갑자기 한가해지니까 적응을 못해서 이러는 거겠지. 주기락은 자조적으로 웃으며 자신의 귀를 만지작거렸다. 띵. 이번엔 환청이 아니었다. 그가 그녀 전용으로 설정해둔 알림음이었다. 주기락은 벌떡 일어나 똑바로 앉은 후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역시 그녀의 메시지였다. 나 돌아왔어요. 채팅창에는 메시지 외에 사진도 있었다. 그녀의 손이 찍힌 사진인데 손가락에 쥔 나무 막대에 가느다란 연갈색 설탕 가닥이 둘둘 감겨 둥글게 뭉쳐있고 더 작은 덩어리 두 개가 귀를 이루고 있었다. 설탕 조각을 붙여 만든 귀여운 이목구비까지 보였다. 곰돌이 모양의 솜사탕이었다. 잠시 후 또 메시지가 떴다. 이건 기락 씨의 앨범 성공을 축하하는 선물이에요. 한참을 뒤져서야 그 기억 속에 솜사탕을 찾아냈어요. 마음에 안 든다고 하기 없기에요. 느낌표가 보이고 동시에 주기락의 눈앞에 지쳤지만 의기양양한 얼굴로 솜사탕을 그에게 건네는 화면이 나타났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미소 지었다. 자신도 과거에 언젠가 밝은 봄빛 아래 누군가의 손을 잡고 긴장된 상태로 팬들의 추격을 피해 골목골목을 누비며 결국 기억 속의 솜사탕을 찾아낸 적이 있는 것 같았다. 혀끝에도 그때 맛본 달콤함이 남아있는 기분이었다. 기지개를 켠 그는 곧장 나가서 그의 솜사탕을 먹기로 결정했다. 주기락의 추적은 시작부터 순탄치 않았다. 이 세계적인 규모의 사냥꾼 게임을 계속 진행할 수 있는 것은 배후에 엄청난 세력이 지원하고 있기 때문이 틀림없다. 주기락은 진작에 마음의 준비를 해둔 터라 몬드리 히트바에 연락해 허윤을 찾았다.
하지만 허윤 하나로는 부족했다. 연이어 울리던 키보드 소리가 뚝 멈췄다. 주기락은 화면에 깜빡이는 에러 표시를 주시하며 살짝 이를 악물었다. 허윤이 다가왔다.
뭐야, 또 놈들 도망가게 두려고?
그는 주기락이 자신을 돌아보자 얼른 목을 움츠리며 덧붙였다.
걱정 마. 네 화면에 있는 ABCD 1100 같은 건 외계어 같아서 난 알아보지도 못한다고.
놈들은 도망갈 수 없어.
주기락이 담담히 말했다. 허윤이 코웃음을 쳤다.
내가 네 능력을 못 믿어서가 아니야. 넌 분명 대어를 낚을 수 있는 녀석이지. 하지만 바다에서 바늘 찾는 수준인데 너무 느리다는 생각 들지 않아?
푸른색 눈동자는 스크린에 차가운 빛을 굴절시키고 있었다. 그가 허윤 때문에 집중력이 흐트러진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다. 놈들의 수법은 고난이도가 아니었고 고작 가짜 IP 주소를 대량으로 뿌려 주기락의 시선을 어지럽히는 데 그쳤다. 허윤의 말대로 시간을 두고 추적하면 언젠가 그들의 흔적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주기락에게 지금 가장 부족한 것이 시간이다. 주기락이 다시 고개를 돌리며 말했다.
말 빙빙 돌리지 말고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말해.
아이디어까진 아니고.
허윤은 손가락 관절을 주무르며 말했다.
해커들은 늘 혼자 움직이나? 거물급 조직 같은 거 없어? 우두머리한테 가서 도움을 청해보는 건 어때?
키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해커계의 1인자다. 주기락은 고개를 저으며 허윤의 제안을 그냥 하는 소리로 치부하고 새로운 단서를 찾기 위해 전에 추적했던 루트를 다시 들춰보았다. 빠르게 기록을 검토하던 그의 손가락이 갑자기 멈칫했다. 무수한 기록 중에 연못시의 IP 주소가 여러 개 있었다. 연못시내 사냥꾼 게임에 관심을 가진 사람이 자신 말고 또 있었다고? 주기락은 주저없이 IP 궤적을 추적했고 실제로 그들이 서로 다른 시간에 사냥꾼 게임 조사를 시도했지만 실패해서 포기한 것을 발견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최근 며칠간 딥웹의 익명 게시판에 접속했다는 것이다. 주기락이 재빨리 해독해보니 놀랍게도 연무시의 해커 교류 플랫폼이었다. 해커 길드. 주기락은 손끝으로 키보드 가장자리를 툭툭 두드리며 생각에 잠겼다. 많은 사람이 정보 필터링을 도와준다면 낭비되는 시간이 훨씬 줄어들 것이다. 하지만 방금 대충 게시판을 훑어보니 이들의 경계심이 만만치 않을 듯했다. 빠르게 섞여 들어갈 방법이 필요한데. 그때 게시판에 새 글이 올라왔다. 올해 해커 세미나 초대장을 발송했으니 모든 멤버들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탁! 주기락의 손가락이 두드림을 멈췄다. 방법이 생긴 것이다. 키의 계승자로서 해커 멤버를 사칭하는 건 주기락에게 식은 죽 먹기였다. 그는 매니저 메일박스에서 해커대회 초대장을 열어 주소지를 복사한 뒤 출발 준비를 했다. 나무 그림자 아래서 뜨거운 기운이 걸러진 정오의 햇살을 맞으면 슬슬 졸음이 몰려오는 시각. 거리에 행인은 드물었고 만둣집 앞 강아지만이 지나가는 금발형에게 꼬리를 흔들었다. 주기락은 누가 알아볼 거라는 걱정은 되지 않는지 마스크를 내렸다. 그는 초대장을 쥔 채 금정로에서 녹색 슈퍼를 지나 세 번째 입구에서 좌회전해 해넘이 길로 갔다가 다섯 번째 교차로 입구에서 우회전 후 500m 직진하고 오르막길로 올라가 마지막으로 199번지 앞에 멈춰섰다. 허름한 가게 외관, 얼룩덜룩한 벽. 이곳은 오래된 슈퍼마켓으로 상품 진열대 너머로 대나무 의자에 누워 졸고 있는 사장님과 한쪽에서 아무도 보지 않는 연예 뉴스를 쉴 새 없이 틀어주고 있는 TV가 보였다. 주기락은 고개를 숙여 초대장을 보았다. 잘못 찾아왔네. 그냥 잘못 온 정도가 아니라 초대장에 적힌 목적지와 전혀 딴판인 엉뚱한 곳으로 온 것이다. 그는 자신이 이 정도의 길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한참을 걸어와 놓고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넋놓고 다니지는 않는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자신의 두 발은 무언가 기억하고 있는 것 마냥 익숙하게 주기락을 이곳으로 데려왔다. 분명 처음 와보는 곳이었다. 사방을 둘러보는데 익숙하면서도 어딘지 위화감이 느껴졌다. 여긴 매점이 아니라 허름한 PC방이어야 하지 않나. PC방 뒤편이 해커대회 홀이다. 사람은 많고 실내는 어둡다. 그는 거기서 허둥대는 여자를 봤다. 여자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양자 암호키 분배에 관한 질문에 어떻게 답해야 할지 몰라 곤혹스러워하고 있었다. 그 다음엔 무슨 일이 일어났지? 그가 존재하지 않는 기억을 되살리려 할 때 뉴스 소리가 그의 생각을 중단시켰다. 주기락은 주위를 둘러보다 자신이 어느새 슈퍼마켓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걸 발견했다. 광고가 끝나고 TV에서 어제자 연예 뉴스가 재방송되기 시작했다. 화면에 나타난 건 바로 자신의 화보와 회사 사진이었다.
주기락이 그녀의 회사와 계약한 건 양측이 모두 윈윈하는 결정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기락의 재능과 회사의 자원이 결합한 결과가 바로 발매 한 달 만에 1,000만 장에 육박하는 앨범 판매량을 기록했고 음원 스트리밍 횟수 1억 회를 돌파한 주기락은 공교롭게도 지금 화면에 별빛 바다에서 열창하는 자신이 나오는 것을 보고 조금 실소했다. 그가 몸을 돌려 떠나려는 순간 의자가 묵직한 소리를 냈다. 사장님이 TV 소리에 깬 것이다. 남자는 졸음이 가시지 않은 얼굴로 눈을 가늘게 뜨고 훤칠한 금발 손님을 향해 입가에 친절한 미소를 띄었다.
학생, 뭐 줄까?
저는
원래 거절하려던 주기락은 곁눈으로 힐끗 반짝이는 작은 통을 보며 대답했다.
이거 주세요.
그는 반짝이는 셀로판지로 포장된 풋사과 맛의 사탕 2개를 샀다.
로키?
네.
이 부분은 조사 끝났어요. 자, 받아요.
고마워요.
천만에요. 참, 아직 화면 끄지 말아요. 실례지만 질문이 있어요. 로키가 혹시 키의 서브 아이디인가요?
왜 그렇게 묻는 거죠?
화내지 말고 들어봐요. 나랑 친구 몇몇이 엊그제 살짝 당신의 방화벽을 뚫어보려고 시도해봤는데요.
알고 있어요.
<laughs> 정말 인정사정 없으시던데. 난 그냥 방화벽만 뚫어볼까 했는데 당신은 거의 내 컴퓨터를 망가뜨릴 뻔했잖아요. 나중에 남은 흔적을 정리하다가 느꼈는데 당신 침투 스타일이 완전 키느님 같았어요. 특히 추적 못하게 걸어놓은 코드 때문에 나 진짜 머리 터지는 줄 알았다고요. 당신 정말 키예요?
전 세계에 키를 따라하는 해커가 얼마나 많은데요. 내가 키라면 연못이 해커 길드에 도움이 필요할 거라 생각해요?
하긴 어쨌든 또 이런 일 있으면 우릴 찾아요. 우린 당신이랑 같이 일하는 거 꽤 재밌으니까요.
주기락은 통신 화면을 끄고 명령어 2개를 더 입력하자 잠시 인터넷 세계에 존재했던 로키라는 가짜 해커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연못이 해커 길드가 필터링을 도우면서 조사가 순조롭게 진행됐다.
심지어 주기락의 예상보다 훨씬 더 빨리 사냥꾼 게임의 플레이어 자료 데이터를 찾을 수 있었다. 해킹까지 시간이 더 필요했다. 컴퓨터에서 규칙적으로 띠띠 소리가 울리고 progress bar가 천천히 앞으로 나아갔다. 주기락은 기다리다가 심심해 아예 자리에서 일어나 냉장고로 다가가 사이다 한 캔을 들었다. 주기락의 냉장고에는 음료를 넣어둘 수 없다. 매니저에게 발각됐다간 분명 압수당할 것이다. 다행히 그에겐 틈을 타서 그의 비밀 보물 창고에 초콜릿과 음료를 채워주는 완벽한 공범이 있었다. 캔을 따니 공기와 탄산이 만나 청량한 기포가 터졌다. 주기락은 컴퓨터 앞으로 돌아가 시원한 사이다 한 모금을 들이켰다. 눈은 80%까지 찬 progress bar를 향해 있었지만 사실 초점은 나간 상태. 그의 생각은 이미 알 수 없는 곳으로 날아가 있었다. 그러고 보니 그의 공범 아가씨는 요즘 뭘 하고 있을까? 바늘통? 그레이 라이노? 아니면 영원히 끝나지 않는 기획안? 최근 벌어진 일로 모두가 정신없이 바쁘다. 그는 늘 억지로 버티는 듯한 그녀의 표정과 그녀가 짊어진 중압감을 생각하며 저도 모르게 알루미늄 캔을 호미페이드로 꽉 쥐며 입구 가장자리를 물어뜯었다. 그는 그녀가 내일 점심엔 무엇을 먹을지, 밀크티는 어떤 맛으로 마실지 이런 사소한 것들만 고민하며 살길 바랐다. 마침내 progress bar가 끝까지 차고 사냥꾼 게임과 관련된 자료가 눈앞에 나타났다. 기록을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살피는 주기락의 맑은 눈동자에 어두운 기운이 서렸다. 그리고 그 속에서 그녀의 이름이 보인 순간 입안의 달콤함이 돌연 쓰디쓴 약으로 변하며 헛구역질이 났다. 분노가 새빨갛게 달궈진 수천 개의 바늘처럼 주기락의 신경을 자극했다. 알루미늄 캔은 어느새 그의 손에서 완전히 찌그러져 있었다.
그녀가 또다시 이걸 겪게 할 순 없어.
그는 자신이 왜 또라는 단어를 뱉었는지 모른다. 그가 아는 것은 그 오만한 놈들이 타인의 운명을 가지고 노는 것을 즐긴다면 자신이 나서서 그녀를 보호하리라는 것뿐이었다. 이것은 키가 해야 할 일이자 헬리오스가 해야 할 일이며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할 일이었다. 유저를 삭제하시겠습니까? 주기락은 음료수 캔을 쓰레기통에 버리고 망설임 없이 엔터키를 눌렀다.